이 동상들은 뭐야? 뭐야? 녹슨 메커니즘. 어 이건 돌아가는데? 뭐야 이게? 이건 뭔데? 라센더가 석양에게 어, 라센더? 잠깐만. 라센더의 피 그거 아니야? 목슬었다고 기름병 같은 걸 던져야 되나? 기름병이 한 개도 없네. 3도 없어? 어쩐다 어 기름에 두루마리 있다 이거 한번 써볼까? 오케이, 오! <심 unlikely> 오! 어? 뭐야? 와180 경험치 뭐야? 힘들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던브레이커, 에너지 상벽 잠깐만, 에너지 원. 아 이거 맞나 보네. 응아 음, 맞네 맞네 제가 함정을 해제를 해야될 것 같은데? 아이씨 라산더의 빛은 무한하지만 그의 자비는 그렇지 않다 돌아가라당장 그럴 수없다면 이거 는뭐에너지멋원이 없네 어, 뭐야, 여기 돌아가는 길이잖아. 어? 이런 곳에 길이? 아 여기 숨겨져 있었어? 여방식기 쟨데? 아, 어, 뭐야. 어이, 내가 지금 당황스럽네? 아, 바보님 반갑습니다. 아니지. <laughs> 아니. 나머지가 기다리고 있고, 여기서. Yes. 어, 잠깐만, 잠깐만! 오 인생 이런 거지 뭐. 부활이 있었나? 부활 있네. 부활 쓰자 그러면은. 아 근데 부활 시키면 또 날아갈 것 같은 안좋좋은예이이드데데일로 s 일로 제발. 오. 휴. 오케이 일단 물레 하나 먹고. 아. 이거 부신 다음에 오기 전에 이걸 해제를 하고 그렇지. 나이스. 이러면은 다 같이 갈수 있겠지? 어, 잠깐만. 뭐 어디 가는 길이 또 있나 본데. 이쪽인가? 여긴가 보다. 아, 여기 숨어있구나. 죽을 시간이다. 가자, 된거 같은데. 어, 뭐야? 이거 라센더의 피가 이거구나. 화려한 창이, 창 라센더의 피라메. 왜 창이야? 창이 아닌 거 같은데. 베이스 아니야? 맞네 베이스. 그니까라센던데라탄도로 잘못 번역된 건가? 당연히 잡아야지. 뭐? 뭔... 어, 재앙이라고? 아이씨 몰라 가져가 그냥. 아, 내놔, 씨. 어. 뭐 이상하다. 궁룰이긴 하죠. 근데 궁룰치고 너무 강력한 거 아니야? 오, 포탈인데? 와, 뭐야 이거? 오, 뭔데 이거? 이 미사일 같은데? 행동하지 않으면 파괴될 운명이 처해있습니다 어? 왜? 왜? 어디로 어디로 가야되는데 잠깐만 크리에이체를 탈출하거나 장치를 해제하세요? 어떻게 해제하죠? 여기 아니야? 일로 가는거 아닐까? 일로 가볼까? 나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서 이거 장치 이거 해제하면 되지 않을까? 해제 못해? 헤이 헤이 오 잠깐만 아직이야 아직 아직 잠깐 기다려줘 아직 못 나왔어 한명 안에 사람 있어요 안에 사람 있어요 안에 아 여기야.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갖고 가긴 해야 되잖아. 유물을 회수합니다, 그죠 나가는 게 문제인데. A very 그렇지 셰도 같은 왜 싫어해? 이 가져가는 게 불만인 거야? 건방지게. 일단, 갇히거든요? 본캐가 갇히는데, 이 장치를 해제하라고 하는데, 선 기반 모드? 크레이셰를 탈출하거나 장치를 해제하세요. 장치를 어떻게 해제하지? 아, 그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말인지 알겠다. 뭐, 그럴 수 있겠네요. 뒤로 빼야 되나? 뒤로는 못뺄것 같은데? 왜냐면은, 저 미사일이 쏘면 어쨌든 간에 이 성이 다 무너지기 때문에. 아, 이걸 부셔야 되나? 아, 그러네. 이 머신을 하나라도 파괴하면은 이게 작동을 안 하지 않을까? 하나만 파괴를 해도. 경로가 방해받는다고, 일단 여기서 음... 유효사과를 벗어났다. 광선 쓸수 있긴 하네. 한번 써보자 이거. 된것 같은데? 아니야? 아 설마 네개네다 부셔야 돼 이거? 아 제발 그런 소리 하지 말아, 다오 제발. 아씨. 오케이 일단 저쪽으로 이동하자 그러면. 할수 있을 것 같은데 사톤이면은? 일단 이쪽 여기 처리하고 그 다음에 아 얘는 아무것도 못해? 잠깐만 이 결계 안에 있으면 아무것도 못 아무것도 못하잖아? 이거 인간이네 그냥? 어나 안개걸음으로 나올 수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게임 끝난거 같은데 이러면? 부셔 그렇지 3턴 안에 충분히 깰수 있어 기다려 아끼지마. 아끼지마. 방선 써. 동료가 방해받는다고? 된것 같은데. 오케이. 근처에서 흥미로운 대화가 진행 중입니다. 오, 그래, 미사일. 휴. 아, 다행이다, 다행이야. 와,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잘 만들었어. 와, 어떻게 이런. 그, 대장간도 그렇고. 아참템 먹었지 템 보자. 어템 어디 있어? 없는데? 아 오! 노란색인데? 아 그래서 안 보였. 맙소사. 와 뭐야 이거? 와, 영롱하네요. 하, 너무 행복한데? <laughs> 왜 이렇게 기쁘지, 이거? 이게 뭐라고, 씨 <laughs> 게임이 길들어져 버렸네. 아, 기분 너무 좋네. 와, 썸빔. 와. 썸빔 써, 와, 이거 뭐야? 써볼까, 한번? 궁금한데? 한번 써보자. 와, 어, 어, 잠깐만. 아니. 어, 같이 때리면 어떡해? 이 친구야. 아, 썸빔 써버릴까, 이거? 여기다가? 짜르륵 각, 예쁜데? 잠깐만. 와, 각도 너무 예뻐. 와! 개사기.